안녕하십니까. 시티인베스트의 강한 전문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선 어제 추천드린 종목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제 추천드린 종목은 MP한강이죠. MP한강 종목인데, 자, 오늘 1290원으로 이제 종가 마감을 했고요. 아직도 더 이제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는 종목입니다. 오늘 뭐 한 9% 정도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이 오텍인데, 자, 오텍 같은 경우는 갭으로 떠서 이렇게 급락이 나왔죠. 자, 갭으로 뜨면은 안 하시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텍은 패스 하셨으면 됐고, 그 다음에 KNN. 자, KNN 같은 경우는 2160원으로 종가 마감을 했는데 아직도 더 먹을 게 남았어요. 지금 전고점 부근에서 이렇게 부딪히고 있죠. 전고점 부근에서 이제 매물이 부딪히고 있는데 아직도 더 먹을 게 남아있다. KNN 홍정욱 관련주죠. 홍정욱 대장주. 그리고 자, HSD 엔진. 자, HSD 엔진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전고점 부근에서 막고 있어요. 지금 못 올라갔죠, 오늘. 근데 5일선에 지금 딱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이라도 약간 상승으로 시작을 한다면 오늘 하락분을 다시 먹을 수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HSD 엔진도 더 끌고 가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맥스. 자, 코맥스 같은 경우 급등은 안 나왔지만 지금 현재 우상향 중이죠. 우상향 중이기 때문에 더 끌고 가볼 만합니다. 한 6,000원까지도 노려볼 만하죠. 더 이상 올라갈 수도 있고요. 코맥스 빠지지는 않았습니다. 네, 모트렉스. 자, 모트렉스도 시가에서 이제 약간 밀렸는데요. 지금 5일선 위에다 딱 올려놨죠. 그래도 충분히 내일이라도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모트렉스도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아직도. 자, 서연이화 같은 경우는 추세가 오늘도 뭐 별 재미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약바이오 장이었기 때문에 모더나 관련주들, 이런 제약바이오 관련주들이 좋았죠. 그래서 추세는 살아있는데 이제 거래량도 그렇게 많지 않고 이제 아직까지는 그렇게 오늘도 뭐 거의 보합 수준에서 끝나는데 추세는 이제 상승 추세입니다. 아직도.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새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첫 번째 종목이 이제 셀레믹스입니다. 셀레믹스. 자, 셀레믹스인데 오늘 약간 밀렸는데 지금 현재 지난번에 한번 급등이 나왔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는 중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일, 오늘도 괜찮았어요. 오늘도 괜찮았는데 이제 분봉으로 밀렸죠. 이렇게 밀렸는데 내일도 한번 다시 노려볼 만합니다. 그래서 셀레믹스하고 이제 같은 이제 추세가 이제 압타머 사이언스죠. 이제 같은 압타머 사이언스 같은 경우도 이제 오늘 아침에 저희가 들어가서 이제 거의 고점에서 먹고 나왔는데 똑같이 이제 진단 키트죠. 유전자 진단 키트인데 지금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 다 이런 종목이에요. 그 압타 피플바이오나 이제 박셀바이오, 피플바이오 뭐 계속 잘 올라가죠. 이제 박셀바이오도 상한가 마감했죠. 다 이런 종목들이 다 그 진단키트입니다. 진단키트인데 셀레믹스 같은 경우는 뭐 혈액암이나 아니면은 뭐 유전체 NNG 기반 유전체 분석 소재 이제 진단키트고, 염기서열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도 이제 입증도 한다고 하고, 그 보통 셀레믹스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압타머 사이언스하고 뭐 지금 같은 테마로 보면 되죠. 압타머 사이언스는 또 뭐 폐암 조기 진단 키트나 아니면은 뭐 당뇨병 이쪽으로 보시면 되고, 지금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는 박셀바이오는 이제 항암 면역 치료제죠. 항암 면역 치료제. 지금 그러니까 이런 테마를 이제 같이 보시면 됩니다. 그 면역세포 치료제이기 때문에 이제 자체 개발한 이 플랫폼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인데요. 그래서 뭐 박셀바이오, 피플바이오, 압타머사이언스, 셀레믹스 이렇게 같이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내일 이제 노려볼 만한 게 이 지금 아직 못 올라간 종목, 이 압타머사이언스하고 이제 셀레믹스입니다. 셀레믹스 두 종목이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종목이 CJ씨푸드입니다. CJ씨푸드. 자, CJ씨푸드인데 지금 현재 예전에 이제 무상급식이나 아니면은 지금 조류독감 이런 식량 관련주인데 지금 추세가 굉장히 살아서 잘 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상승이 나오는데 이제 내일 추가로 급등이 나올 수가 있다. 거래량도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CJ씨푸드. 그리고 네 번째 종목이 이제 제이씨현 시스템입니다. 제이씨현 시스템은 이제 드론 관련주잖아요. 드론, 뭐 드론 택시, 드론, 뭐 현대자동차에서 이제 그 드론 택시에 대해서 이제 그 시연도 하고, 이제 대구에서 이제 행사가 있을 거예요. 이제 그 관련해서 지금 현재 드론주들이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네온테크는 조금 안 좋았어요, 오늘. 근데 제이씨현 시스템은 지금 현재 좋다. 이렇게 우상향 중이죠. 우상향. 그래서 네온테크를 한번 내일 노려보시면, 아니 제이씨현 시스템을 내일 한번 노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종목이 현대 일렉트릭입니다. 현대일렉트릭. 지금 현재 조선주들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 그 관련주들이 좋아요. 지금 이제 현대중공업에서 분사한 회사인데, 이제 조선 관련된 뭐 전기전자 변압기나 아니면은 선박 제어 시스템 이런 거를 이제 개발, 생산하는 회사인데, 그래서 지금 뭐 오늘 어제부터 이제 추세 전환이 됐죠. 이 급등이 나왔다가 이평선 수렴을 하고 이제 우상향 중이죠. 그래서 오늘 어제 5일선 뚫고 오늘 지지를 하고 이제 상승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현재 준기 최근 고점을 뚫어놓은 상태죠. 그래서 내일 다시 2만원대까지도 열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2만원 상태, 전고점이 이 정도죠. 그래서 2만원 상태까지도 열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로 뭐 5%에서 10%까지도 또 추가로 먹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KBI 메탈은 지금 현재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고점에서 횡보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금 거래량이 터지고 올라가서 지금 고점에서 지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은 지금 시총도 작고 지금 내일 한번 노려볼 만할 것 같습니다. 지금 5일선 위에서 딱 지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추가로 한번 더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KBI 메탈을 이제 마지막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죠. 이제 마지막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락이라는 종목인데 이제 저희는 이제 미리 다 잡았죠. 이 밑에 부분에서 다 추천이 나갔고 이제 뭐 수익 실현도 다 한 종목이고, 근데 오늘도 5% 정도 마감을 했는데 이렇게 상승 추세가 계속 남아있죠. 그래서 전고점 부분까지 열려있는 상황이고 지금 거래량이 계속 터지고 있어요. 터지면서 줄었다 늘어났다 하면서 아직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보락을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원료의약품 이제 회사인데, 그래서 보락까지 지금 뭐 어제 한번 소개해드린 종목들은 그렇게 나쁜 종목들은 별로 없었습니다. 이미 다 상승이 초반 종목이고 한 하루 이틀 당일날 급등이 나올 수도 있고 며칠 끌고 가도 뭐 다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뭐 웬만한 뭐 회사에서 소개해 주는 것보다 그 다음에 개인들이 소개해 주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종목들일 겁니다. 단기간에 최대한 빨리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수익이 많이 났으면은 여러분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예. 그 블로그도 있고 이제 단톡방도 있습니다. 그 링크가 있으니까요. 블로그나 아니면 단톡방 링크가 있으니까 거기 참여하시면은 단톡방까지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단톡방에서는 좀 더 디테일하게 종목을 잡아드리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뭐 단톡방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